안녕하세요, 와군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냐? 바로 프랑스 라가실리라는 지역에 왔습니다. 예전에 이브로쉐 로우 샴푸 영상 다들 기억하시나요? 바로 이 라가실리가 이브로쉐 브랜드의 탄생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라가실리에 오시면 이브로쉐 제품에 들어가고 있는 원료도 보실 수 있고요. 정말 예쁜 풍경도 보실 수 있고, 무엇보다도 화장품 회사로서는 드물게 호텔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한번 저랑 같이 이브로쉐 브랜드를 탐험하러 가보실까요? Let's go!
제가 묵고 있는 이브로쉐의 에코호텔입니다. 이브로쉐만의 친환경적인 용법으로 만들어진 호텔이라고 합니다. 여기 셰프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텃밭도 이렇게 있어요. 이브로쉐 botanical garden에 저희가 왔는데요. 이렇게 원료를 키우고 있는데 이 라가실리에서는 여덟 가지의 핵심 원료를 만든다고 해요.
저랑 같이 들어갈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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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메이크업 리무버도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네요. 티비 프로그램이랑 같이 콜라보레이션 하고 있나봐요. 최근에 제가 론칭한 퓨어블루의 젠틀 메이크업 리무버도 이렇게 있습니다. 샴푸랑 컨디셔너랑 이렇게 마스크, 저희 한국에서 엄청 인기 많은 헤어 식초도 있고요. 꿀템을 하나 찾았는데요. 털이 덜 나게 해주는 제품이래요. 원료를 이렇게 다 말라서 넣어놓고 있어요. 카렌듈라가 있나봐요. 우와, 완전 노랭. 오, 요렇게 오, 이렇게 되게 딱딱하게 말려져 있어요. 라가실리에 오길 잘했네요.